준이야, 장구 우리 왼쪽이랑 오른쪽이랑 스티커 똑같은 거 한번 붙여볼까요?
네.
엄마가 조금 도와주실게요.
어디서 할까요? 까꿍 하는 형아.
네.
아, 거기 붙이면 되고. 와. 우와.
어머니, 어머니.
잘한다.
네, 그 형아, 북편.
부탁.
네.
네.
누나 어디 있을까요? 까꿍 하는 누나.
심어.
아, 숨었어요? 네.
응, 이렇게.
아, 맞춰야 돼요?
맛있어.
아, 맞춰서.
대상.
누나 어디 있어요? 여기서 같은 거 어디 있어요? 채편.
세상.
그 다음에, 작은 형아 어디 있어요?
응.
맞아요.
묘야.
여기서 똑같은 거 어디 있어요?
이 마사지.
궁, 굴, 채.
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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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.
그 다음에는, 아기 누나 어디 있어요? 네. 또 누나 어디 있어요?
대상.
여기서 누나 어디 있어요?
여이.
열채.
요새.
그 다음에, 어머, 이건 뭘까요?
하트.
하트 어디 있어요? 아, 여기 어디 있어요, 하트? 조임줄.
조피. 빠시야.
네. 어디 있어요?
언니 소리. 나.
조이개.
소이 태.
나무는 어디 있어요? 울림통.
우리 통.
울림통.
우리 통.
네, 장구.
사루.